안녕하세요. 오늘은 필리핀 세부 여행 시 꼭 알아야 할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면세한도 1만 페소. 여행의 꽃 면세 쇼핑. 그러나 필리핀은 면세 구매를 잠시 보류해주세요. 구매하더라도 꼭 1만 페소를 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. 필리핀은 1만 페소, 한화로 23만원이 넘으면 바로 세금을 걷어가는데요. 25만원을 샀다면 넘은 금액 2만원이 아닌 25만원 전체의 세금을 내야 합니다. 또한 할인 전 상품 금액으로 세금을 내야 하는 점도 참고해주세요. 두 번째는 물입니다. 필리핀이 예전보다는 위생이 많이 좋아졌지만 아직 한국인 위장엔 거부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. 특히나 식당에서 주는 물 말고 꼭 페트병에 있는 사먹는 물을 마시도록 하세요. 세 번째는 교통체증입니다. 관광지 세부 같은 경우는 교통체증이 아주 심한데요. 외곽을 놀러갈 땐 꼭 아침 일찍부터 출발하시길 추천드립니다. 오후에 출발하시면 길이 굉장히 많이 막히며 급똥시 심각히 곤란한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세부 여행 시 알아야 할 3가지를 숙지하면 더욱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이 될 것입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